안녕하십니까, 신쌤입니다. 꿀팁 순서만 나오는 요점 정리입니다. 시험 보실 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소화기를 사용하는 순서를 보면은요, 안전핀을 뽑습니다. 노즐을 잡고 불쪽을 향한다. 손잡이를 움켜쥔다. 분말을 고루 쏩니다. 배우자 사별에 대한 적응 단계입니다. 상실감, 정체감, 개척함입니다. 장기 요양 인정 신청 및 판정 절차예요. 신청, 방문, 조사, 조사표에 따른 일 차 판정, 의사 소견서 제출, 등급 판정위원회 개최, 등급 판정. 장기 요양 서비스 이용 지원의 순서를 보면 서비스 신청 및 방문 상담, 서비스 제공 계획 수립, 서비스 이용 계약 체결, 모니터링, 서비스를 계속할 건지 종료할 건지를 결정합니다. 소변 주머니 비우는 순서예요. 밑에 있는 배출구를 열고요. 소변기에 소변을 받습니다. 배출구를 잠그고 알코올 솜으로 배출구를 소독하고요. 제자리에 꽂습니다. 통목욕 시 욕조에 들어가기 전에 씻는 순서예요. 발끝, 다리, 발, 몸통, 회음부입니다. 침상 목욕 순서예요. 얼굴, 양쪽 상지, 흉부와 복부, 양쪽 하지, 등과 둔부, 회음부입니다. 세수 돕기 순서는요. 눈, 코, 뺨, 입주위, 이마, 귀, 목입니다. 심폐소생술의 단계는요. 반응 확인, 일일구 신고, 가슴 압박, 기도유지, 인공호흡입니다. 자동 심장 충격기 사 단계예요. 전원 켜기, 패드 부착, 심장 리듬 분석, 자동 심장 충격기 시행, 그리고 바로 가슴 압박을 시작합니다. 옷 갈아입히기 순서예요. 편마비 대상자 옷을 벗을 때는 건강한 쪽부터 벗고요. 옷을 입힐 때는요, 불편한 쪽부터 입습니다. 단추 없는 옷 입히기 순서예요. 불편한 쪽 팔, 머리, 건강한 쪽 팔입니다. 머리는 항상 가운데입니다.
단추 없는 옷 벗기기 순서는요, 건강한 쪽 팔, 머리, 불편한 쪽 팔입니다. 수액이 있는 대상자 옷 입히기예요. 예를 들어서 왼쪽 편마비일 때는요, 왼쪽 팔, 수액, 오른쪽 팔이고요. 수액이 있는 대상자 옷 벗기기예요. 예를 들어서 왼쪽 편마비일 때는요, 건강한 쪽 팔부터 벗죠. 건-, 오른쪽 팔, 수액, 왼쪽 팔입니다. 수액도요, 항상 가운데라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도마와 칼이 한 개밖에 없는 경우에는요, 채소과일, 육류, 생선류, 닭고기입니다. 재가급여 전자관리 시스템의 순서예요. 태그 신청 및 부착, 사용자 등록, 스마트 장기 앱 설치, 급여 내용 전송, 청구 및 심사입니다. 메라이언 법칙 의사소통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요. 첫 번째는요, 비언어적인 요소, 시각적인 요소고요. 두 번째는 음성, 청각적인 요소입니다. 마지막에는요, 언어적인 요소, 말의 내용입니다. 스마트 장기 요양 사용법 서비스 시작 전송의 순서예요. 로그인하고요. 태그 인식, 급여 종류 선택을 합니다. 방문 요양인지 방문 목욕인지 방문 간호인지 선택을 하고요. 서비스 시작 확인, 그리고 나서 서비스 시작 전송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휠체어 접는 순서는요, 잠금장치 잠그고요. 발받침대 올립니다. 시트를 끌어올리고요. 팔걸이를 접습니다. 휠체어 펴는 순서는요, 잠금장치 잠그고요. 팔걸이 펼칩니다. 시트 눌러서 펴고요. 마지막에는 발받침대를 내립니다. 지팡이를 이용해서 계단을 오를 때는요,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된 다리입니다. 오, 지, 건마로 외우시면 될 것 같아요. 지팡이를 이용해서 계단을 내려오거나 평지를 갈 때는요, 지팡이, 마비된 다리, 건강한 다리, 내지마건이죠. 면도하는 순서입니다. 귀 밑, 턱, 코 밑, 입주입니다. 설거지하는 순서는요, 유리컵, 수저류, 기름기가 적은 밥그릇, 국그릇, 반찬그릇, 프라이팬입니다.
입안 닦아내기 순서입니다. 윗잇몸, 아래쪽 잇몸 가위, 입천장, 혀, 볼 안쪽입니다. 메슬로의 욕구 오 단계는요. 일 단계 생리적인 욕구, 이 단계 안전의 욕구, 삼 단계는요. 사랑과 소속의 욕구, 사 단계는 존경의 욕구, 오 단계는 자아 실현의 욕구입니다. 옷 세탁하는 방법은요. 수선 후 세탁하고요. 세탁하고 나서 삶습니다. 피 묻은 옷은요. 찬물로 먼저 하고요. 더운 물로 헹구시면 됩니다. 새로 구입한 의류는요. 세탁하고 입어요. 의치 끼우고 빼는 순서는요. 의치를 끼울 때 뺄 때 다 위쪽 의치부터예요. 다음에 아래쪽 의치입니다. 대상자가 침대 아래쪽으로 미끄러져 내려가 있을 때 침대 머리 쪽으로 이동시키는 순서예요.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니까 알아두세요. 먼저 침대 매트를 수평으로 하고요. 두 번째는 베개를 머리 쪽으로 옮깁니다. 세 번째, 침상 양편에 서서 한쪽 발은 어깨와 등을, 다른 팔은 둔부와 대퇴를 지지해서 머리 쪽으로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에는요, 침대 커버와 구겨진 옷을 정리합니다. 칫솔질 순서는요, 잇몸에서 치아 방향입니다. 양쪽 다리가 불편한 대상자 보행기 순서는요, 보행기 한쪽 발, 다른 발입니다. 편마비 대상자를 휠체어에서 자동차로 옮길 때 앉히는 순서예요. 엉덩이 한쪽씩 다리 올려놓으면 됩니다. 외상이 의심이 되는 대상자를 척추 고정판에 눕혀서 고정시킬 때 묶는 순서예요. 이거는 그림으로도 시험에 잘 나옵니다. 첫 번째는 무릎, 손목과 엉덩이, 위팔입니다. 회음부 닦아주는 순서예요. 요도, 질, 항문입니다. 침대 한쪽으로 쏠려 있을 때 중앙으로, 침대 중앙으로 이동하는 순서는요. 첫 번째, 요양보호사는 이동하는 쪽에 선다. 두 번째, 대상자의 두 팔을 가슴 위에 포갠다. 세 번째, 목에서 겨드랑이 쪽과 허리 아래에 손을 넣어서 상반신을 이동시킨다. 네 번째는요, 하반신을 허리와 엉덩이 밑으로 받쳐서 이동시킨다. 마지막에는요, 머리에 베개를 받치고 침대 시트를 바르게 합니다. 상반신과 하반신을 분리해서 이동시키는 거죠.
대상자를 앞에서 일으켜 세울 때 순서예요. 첫 번째, 대상자 발을 무릎보다 살짝 안쪽으로 옮겨준다. 두 번째는 요양보호사 무릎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쪽 무릎 앞쪽에 대고 지지한다. 세 번째, 양손은 허리를 잡아서 대상자의 상체를 앞으로 숙이며 천천히 일으켜 세운다. 네 번째는요, 요양보호사의 어깨로 대상자의 가슴을 지지해서 상체를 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대상자를 옆에서 일으켜 세울 때 순서예요. 첫 번째는요, 대상자를 침대 끝에 앉혀서 양발을 무릎보다 뒤쪽에 놓는다. 두 번째, 요양보호사의 발을 대상자 오른쪽 발 바로 뒤에 놓는다. 세 번째, 요양보호사는 한 손으로 대상자의 마비된 대퇴부를 지지하고 다른 한 손은 대상자의 반대쪽 허리를 부축해서 일으켜 세웁니다. 마지막에는요, 대상자의 상체를 펴서 자세가 안정될 수 있도록 합니다. 여기 오른쪽이라는 건요, 대상자를 옆에서 이렇게 세울 때 오른쪽 편마비일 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임종 적응 단계는요, 부정, 분노, 타협, 우울, 수용입니다. 한쪽 다리가 불편한 대상자 보행기 순서는요, 보행기와 불편한 다리, 다음에는 건강한 다리입니다. 통목욕 시 편마비 대상자에 들어가는 순서는요, 건강한 쪽으로 먼저 들어가고요, 나올 때도 건강한 쪽으로 먼저 나옵니다. 머리 빗는 순서는요, 두피에서부터 모발 끝쪽으로 빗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